안녕하세요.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하는 건강전도사 은빛건강티비입니다. 오늘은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는 이 계절, 육십 대 이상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건강비법 다섯 가지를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들은 제가 실제 생활 속에서 매일 실천하고 있고 구독자분들과 오랜 시간 공유하며 검증된 방식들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나은 건강정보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먼저 겨울은 육십 대 이상에게 가장 위험한 계절입니다. 체온이 떨어지기 쉽고 면역력은 급격히 낮아지며 혈관은 수축하고 폐는 건조해지고 근육은 경직됩니다. 따라서 이번 영상에서는 단순한 건강 팁을 넘어 이 계절을 안전하게 지나기 위한 생활 습관, 도움되는 음식, 간단한 조리법을 모두 담아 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체온 관리입니다. 육십 대 이후 체온이 일 도만 떨어져도 면역력은 삼십 퍼센트나 급감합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 아침 다른 무엇보다 먼저 미지근한 물 한 컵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 간단한 습관이 몸을 천천히 깨우고 체온이 급격히 떨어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여기에 얇지만 따뜻한 기능성 내복, 복대, 얇은 머플러 하나만 있어도 겨울의 체온 저하는 크게 줄어듭니다. 체온을 유지하기 위한 음식으로는 생강, 계피, 대추가 가장 기본입니다. 저는 생강을 얇게 썰어 대추와 함께 이십 분 정도 끓여서 간단한 생강 대추차를 만듭니다. 당을 넣지 않아도 충분히 풍미가 좋고 몸이 빠르게 따뜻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닭고기는 체온 유지에 효율적인 단백질인데 생강과 함께 살짝 볶아내면 소화에도 좋고 속을 든든하게 채워줍니다. 두 번째 건강 비법은 폐 건강과 호흡 관리입니다. 찬바람이 불면 폐는 가장 먼저 손상을 입습니다. 건조해진 공기, 낮아진 기온, 실내 난방의 이중 자극까지 겹치면서 육십 대 이후 호흡기 문제는 흔하게 악화됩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 몇 분이라도 삼, 삼, 육 호흡법을 실천합니다. 삼 초 들이마시고 삼 초 멈추고 육 초 내쉬는 단순한 호흡인데 폐포가 충분히 열려서 산소가 고르게 전달되고 호흡근이 강화됩니다. 폐 건강에 도움되는 식재료로는 배, 도라지, 생강, 꿀이 가장 대표적입니다.
저는 배와 도라지를 얇게 썰어 물을 조금 넣고 약불에서 십오 분 정도 졸여냅니다. 이것을 따뜻한 물에 타서 마시면 기침, 가래 완화에 좋은 배도라지차가 됩니다. 실생활에서 부담 없이 만들 수 있는 최고의 폐 건강 레시피입니다. 세 번째 비법은 근력과 균형 관리입니다. 육십 대 이후에는 해마다 근육이 자연스럽게 감소하기 때문에 운동이 아니라 근육 유지를 위한 루틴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제가 매일 하는 운동은 아주 단순합니다. 바로 의자 스쿼트 십 회, 발뒤꿈치 들기 십오 회, 한 발로 십 초 서기. 이 세 가지는 짧지만 하체 근력, 종아리, 혈액순환 균형 감각을 모두 강화해 줍니다. 낙상은 겨울에 가장 많이 발생하는 사고이기 때문에 이 정도의 기본 루틴만 꾸준히 해도 사고 예방 효과는 큽니다. 근력을 유지하려면 식단도 매우 중요합니다. 육십 대 이상의 근육은 운동만으로는 유지되지 않습니다. 필수 아미노산과 비타민 D가 반드시 함께 들어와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두부, 달걀, 고등어를 기본 단백질로 사용합니다. 두부는 데쳐서 생강간장에 찍어 먹으면 소화가 편안하고 저녁 단백질로 아주 좋습니다. 고등어는 소금만 살짝 뿌려 에어프라이기나 오븐에 구우면 뼈 건강혈관 건강근육 유지에 모두 도움이 되는 훌륭한 식사입니다. 네 번째 비법은 혈관 건강 관리입니다. 겨울철 급격한 추위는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압을 흔들어 놓습니다. 실제로 심혈관 질환은 겨울에 가장 많이 발생합니다. 제가 실천하는 혈관 루틴은 간단합니다. 첫째, 아침 기상 직후 바로 움직이지 않고 침대에서 일 분 정도 몸을 천천히 깨웁니다. 둘째, 외출 전 현관에서 삼십 초만 적응 시간을 갖습니다. 셋째, 뜨거운 물 샤워 대신 미지근하게 시작해 온도 차이를 줄입니다. 음식으로는 마늘, 양파, 올리브유, 그리고 등푸른 생선이 핵심입니다. 저는 양파를 큼직하게 썰어 전자레인지에 삼 분만 돌리고 올리브유 몇 방울을 떨어뜨려 먹습니다. 아주 단순하지만 혈관 건강에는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비법은 면역력 유지입니다. 이 계절은 감기, 독감, 폐렴 위험이 매우 높고 면역력이 떨어지는 시기입니다. 면역력은 단순히 비타민을 많이 먹는 것이 아니라 장 건강과 수면의 질에서 결정됩니다. 저는 저녁 늦은 시간에는 과식을 절대 하지 않습니다. 위장이 늦게까지 일하면 면역세포의 절반이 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대신 요거트나 두유 한 잔으로 가볍게 마무리해 장 환경을 편안하게 해둡니다. 그리고 잠들기 삼십 분 전에는 조용한 호흡법 오 분만 실천합니다. 이것이 교감신경을 안정시키고 수면의 질을 높여 면역력 회복을 돕습니다. 면역을 강화하는 음식으로는 미역, 다시마, 브로콜리, 귤이 좋습니다. 저는 브로콜리를 데쳐서 간장과 참기름을 조금 섞어 먹는 것을 자주 합니다. 간단하지만 미네랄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육십 대 이후의 면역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다섯 가지 비법은 따로 떨어진 정보가 아니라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체온이 유지되면 면역력이 좋아지고, 면역력이 좋아지면 폐 기능이 덜 약해지고, 폐 기능이 좋아지면 활동량이 늘고, 활동량이 늘면 근육과 혈관이 함께 건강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욕심내지 말고 하나씩만 시작하자는 것입니다. 저 역시 처음부터 모든 루틴을 완벽하게 지킨 것은 아닙니다. 생강대추차를 마시는 것부터 시작했고, 그 다음에는 의자 스쿼트 십 회를 넣었고, 그 다음에는 브로콜리를 식탁에 올렸습니다. 작은 변화가 쌓여 오늘의 건강 루틴이 된 것입니다. 건강은 많이 하는 사람보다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 결국 승리합니다. 하루 하나만 실천해도 분명 변화가 옵니다. 찬바람 부는 계절에 꼭 필요한 건강 비법들을 하나씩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영상의 마무리는 이 모든 지식을 실제 생활 속에서 어떻게 지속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건강이라는 것은 하루 이틀 잘한다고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삶 전체의 방향을 조금씩 다른 쪽으로 틀어주는 습관의 예술이기 때문입니다. 저 역시 여러분과 같은 육십 대 이상의 시청자 여러분을 직접 마주한다는 마음으로 매일 아침 이 비법들을 실제로 적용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마지막 부분은 여러분이 앞으로 이 비법들을 꾸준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지속 가능한 건강 루틴 완성법을 중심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은 모든 건강 습관은 욕심을 줄이는 순간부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처음 말씀드린 체온 관리도 처음부터 모든 요소를 완벽하게 하려고 하면 금방 지칩니다. 저는 처음에 아침에 미지근한 물 한 컵, 외출할 때 얇은 내복 하나, 이렇게 단 두 가지만 먼저 자신의 루틴에 넣었습니다. 그렇게 한두 가지가 자리 잡고 나면 그 위에 다른 것들을 더해도 몸과 생활이 무리 없이 받아들입니다.
여러분께서도 오늘 설명한 다섯 가지 비법을 한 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가장 먼저 하고 싶은 하나를 딱 골라서 내일부터 바로 할 것만 선택해 보세요. 선택과 집중이야말로 육십 대 이후 건강의 가장 확실한 전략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비법을 행동이 아니라 환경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기초 근력 운동을 매일 하려고 다짐해도 집에 운동할 공간이나 매트가 마련되어 있지 않으면 생각보다 자주 실패하게 됩니다. 저는 직접 사용하고 있는 건강 루틴 환경이 있어요. 정수기 옆에는 미지근한 물을 마시기 위한 컵을 항상 놓아두고, 식탁 위에는 견과류를 작은 병에 담아두고, 현관 오른쪽에는 외출용 목도리를 걸어둔 전용 고리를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렇게 환경이 먼저 준비되면 몸은 자동적으로 건강 행동을 따라가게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집안을 건강 루틴에 맞춰 조금만 재배치해 보세요. 그 변화가 행동을 견인한다는 것을 확실히 느끼실 겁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음식 관리의 지속성에 대한 부분입니다. 앞서 소개한 건강 재료들 생강, 배, 표고버섯, 고등어, 미역, 브로콜리, 두부 등은 모두 우리가 식탁에서 자주 만나는 익숙한 식재료들입니다. 저는 매주 일요일에 이 식재료들을 조금씩 준비해 놓고 냉장고에 이번 주 건강재료 박스를 만들어 둡니다. 그렇게 해두면 일주일 동안 조리 스트레스 없이 자연스럽게 건강 메뉴를 선택하게 됩니다. 여러분도 너무 복잡한 레시피를 찾기보다 한 가지 재료를 여러 방식으로 돌려 쓰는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면 생강은 차로 마셔도 좋고 닭볶음탕에 넣어도 좋고 생강청으로 활용해도 좋습니다. 이렇게 한 재료, 세 가지 활용법만 익혀두면 장기적으로 건강한 식탁을 유지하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이제 마지막 메시지를 드리겠습니다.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나이를 어느 정도 지났더라도 건강은 반드시 회복할 수 있습니다. 몸은 생각보다 훨씬 강하고 노력한 만큼 반응합니다. 찬바람이 부는 지금이 오히려 건강을 다시 만들기 완벽한 시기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체온 관리, 폐 건강, 근력, 혈관, 면역력 이 다섯 가지 기둥은 여러분의 겨울뿐 아니라 일 년 전체를 받쳐줄 가장 중요한 건강축입니다. 앞으로도 은빛건강티비는 여러분과 함께 나이 들어가며 더 건강하고 더 활기찬 삶을 만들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건강 정보를 만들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모두 오늘도 따뜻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건강전도사 은빛건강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